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오늘은 페트라르카에 대한 마지막 시간, 페트라르카와 칸초니에레에 대해서 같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칸초니에레는 서양 시문학사에서 지난 7세기 동안 가장 많이 이야기가 회자되어 온 책입니다. 칸초니에레는 압운 체계를 지닌 14행의 서정시 소네트 양식의 대표적 작품으로 릴케와 밀턴 그리고 셰익스피어에까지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페트라르카는 1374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366편의 시를 썼는데 그 중에 317편이 소네트 형식의 시였습니다. 칸초니에레 주제는 다양하지만 가장 중요한 중심 주제는 사랑과 인생이었습니다. 38살에 시작해서 44살에 완성한 이 칸초니에레 서두에 진솔하게 그는 이렇게 자신의 심정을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대들은 산만한 시들 속에서 내가 지금과는 다소 다른 사람이었던 시절, 빗나갔던 내 젊디 젊은 그 시절에 내 가슴을 가득 채웠던 그 탄성들을 들으리요. 부질없는 소망들과 헛된 고통 속에서 갖가지 방식으로 나는 울고 말하면서 체험으로 사랑을 아는 이가 그 어디에 있든 나는 용서만이 아닌 자비를 빌고 싶소. 그러나 이제는 잘 알고 있다오. 오랜 세월 나무사람의 이야기거리였음을. 그 때문에 종종 나 마음속으로 나 자신을 부끄러워한다오. 그리고 이 부끄러움은 내 헛된 짓의 열매요. 또 속세에서 원하는 만사가 순간의 꿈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아는 것과 뉘우치는 것의 열매라오. 젊디 젊은 시절 페트라르카의 가슴을 가득 채운 사람은 그의 영원한 연인 라우라였습니다. 1327년 4월 6일 프랑스 아비뇽의 성 클레르 성당에서 미사를 마치고 나오는 라우라를 처음 만난 후 페트라르카는 평생 그녀를 짝사랑하며 그녀의 사랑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칸초니에레 211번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정확히 1327년 4월 여섯째 날 이른 시각 나는 그 미로에 들어갔으나 아직 출구를 찾지 못하고 있네. 그날 창조주에 대한 동정으로 태양이 빛을 잃었던 바로 그날 그대의 아름다운 두 눈이 나를 사로잡았으니 여인이여, 나는 사랑의 포로가 되어 정신을 잃고 말았다오. 이 시만 읽어도 페트라르카의 라우라를 향한 깊은 연민과 애정과 사랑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페트라르카에게 그녀와의 만남으로 시작된 그 사랑은 현대적인 관점에서 볼 때 기쁨과 환희의 행복한 사랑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오히려 평생 아픔을 동반한 사랑이었고 그녀를 만난 후 고통과 재난이 시작되었습니다. 페트라르카는 이렇게 칸초니엘의 2번에서 노래합니다. 밀려온 사랑의 충격, 나의 재난들은 모두의 고통 속에 시작되었다네. 사랑 앞에 완전히 무기력한 나에게 사랑이 찾아들고 또 심장으로 향하는 길은 두 눈으로 활짝 열렸으니 이 내 두 눈은 눈물의 통로가 되었다오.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깊은 연민과 애절함이 강하게 풍겨납니다. 그에게 그녀가 고통과 아픔과 눈물의 출발이지만 그녀를 향한 사랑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라우라는 유부녀였기 때문에 페트라르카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었습니다. 칸초니엘의 군데군데 밝힌 내용을 통해 볼 때 그녀는 페트라르카의 사랑을 받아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에게 매우 냉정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평생 그녀를 향한 그의 사랑의 순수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아픈 사랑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23살에 처음 만난 라우라가 21년 후 페트라르카가 44살 때 그녀는 페스트로 그만 세상을 떠납니다. 그녀가 죽은 뒤에도 그녀를 향한 애절한 사랑은 조금도 시들지 않았습니다. 페트라르카는 라우라를 만난 지 15년이 지난 1342년 38살에 칸초니에레를 착수해서 6년 후 1348년 366편의 시를 쓰고 칸초니에레를 완성합니다.
이 책을 집필하는 마지막 6년 동안 그녀를 향한 연민은 더욱 강하게 불타올랐던 것 같습니다. 시인은 언제나 그녀와 사랑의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하는 희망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나고 다시 10년이 흘러 1358년 54살 때 페트라르카는 여전히 그녀를 잊지 못하고 이렇게 그녀를 추모합니다. 사랑이 나를 불태우며 21해 동안 붙잡았으니 그 불꽃 속에서도 또 희망 가득한 고통 속에서도 행복했네. 임과 내 가슴이 함께 하늘로 오른 뒤 눈물 속에서 또 다른 10년 동안 사랑이 나를 붙잡았네. 이제 나는 지쳤고 또 나는 미덕의 씨앗을 내게서 거의 꺼버린 실수 가득한 내 인생을 질책하노니 지고하신 하나님이시여, 당신께 나는 내 인생의 마지막 부분을 경건하게 바치며 평화를 추구하며 고통을 극복하며 제 손으로 이용하며 보내야 했던 세월을 그렇게 흘려보낸 것에 후회하고 슬퍼하네. 주여, 나를 이 육체에 가두고 있는 당신이 나를 그곳에서 풀어주어 영겁의 천벌로부터 구해주소서. 나는 내 잘못을 알기에 그것을 용서치 않습니다. 1327년 23살 때 라우라를 처음 만난 페트라르카가 31년이 지난 1358년에도 그녀를 잊지 못한 것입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나고 10년이 지나도록 페트라르카는 여전히 라우라의 사랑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70번째 생일을 하루 앞둔 1374년 7월 19일 페트라르카는 손에 펜을 쥔 채 세상을 떠납니다. 죽기 얼마 전 죽음 앞에 선 그는 이렇게 자신의 심정을 읊었습니다. 백발의 창백한 노인이 떠나네. 평생을 살아온 달콤한 고향과 사랑하는 아버지가 멀어져가는 것을 보며 불안해하는 가족을 그곳에서 생애 마지막 나날 동안 늙은 몸을 이끌며 세월에 닳고 여행에 지쳐버린 그 몸을 죽기 살기로 온몸을 다해 추스르며 열망대로 로마에 도착하였네. 저 멀리 하늘 위에서 또다시 보기를 원하는 그분의 모습을 찾아서. 그렇듯 여인이여, 가엾는 나는 너무도 열망했던 그대의 참모습을 최선을 다해 다른 여인들의 얼굴에서 찾고 있어.
페트라르카는 소네트 123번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나는 보았지 지상에서 천사의 자태를, 세상의 유일한 천상의 아름다움도 이런 기억은 기쁘면서 괴로우니 이는 내가 본 모든 것은 꿈이요 그림자이며 연기 같기 때문이라네. 아마도 칸초니엘의 소네트 중에서 123번은 가장 페트라르카의 마음을 담은 시로 여겨집니다. 1859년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프란츠 리스트는 칸초니에레의 소네트 중에서 특별하게 세 편을 피아노곡으로 만들었습니다. 소네트 123편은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피아니스트 다니엘 바렌보임이 프란츠 리스트가 만든 소네트 123을 연주하는 장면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